오늘의 여행은 강화 볼음도입니다. 주문도와 볼음도 아차도는 강화 선수 선착장에서 출발한답니다. 신분증이 있어야 티켓 발권과 승선이 가능하니 신분증을 꼭 챙겨주세요. 배 이동 시간은 약 한 시간으로 갈매기와 놀다 보면 금방 도착한답니다. 드디어 볼음도에 도착! 강화에서 추천하는 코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보드라운 갯벌이 포인트인 조개골 해변입니다. 볼음도에서 가장 큰 해변인 영뜰 해변, 망원경으로 경치를 감상해보세요. 천연기념물인 볼음도 은행나무도 만나보세요. 은행나무 옆에 위치한 계단을 오르면 전망대가 하나 나오는데요. 볼음도 여행에서 꼭 들러야 하는 곳 중에 하나이니 잊지 말고 방문해보세요. 추천 코스의 마지막 볼음도 저수지는 계절마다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명소랍니다. 아는 사람만 몰래 온다는 볼음도, 여러분도 꼭 한번 여행해보세요.